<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욥기 13장 1절로 19절입니다. 욥기의 큰 그림을 먼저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욥의 1장은 욥기서 전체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장이 됩니다. 첫 번째는 욥 1장에서 욥을 의인이다라고 성경이 평가합니다. 하나님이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욥이 받는 고난은 그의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님을 확실하게 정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욥이 알지 못하는 천상 회의가 있었음을 기록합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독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욥은 그가 왜 그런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 욥기서가 끝날 때까지 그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그것을 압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 밝히 드러내신 우리들 삶의 영적 전쟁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1장의 중요한 것은 욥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사탄으로부터 모든 재산, 10명의 자녀들, 악성 피부로 인한 건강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1장과 2장에 드러난 두 번의 천상회의에서 하나님은 목적 없이 돌아다니는 사탄을 꾸짖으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욥을 통해, 욥을 신뢰하며 그를 통해 드러내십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으로서 아무런 대가 없이 이유 없이 하나님을 끝까지 경배할 것을 신뢰합니다. 이것은 욥기서에 감춰진 큰 주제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스스로 증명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에 3명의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7일 동안 욥과 함께 침묵하며 욥을 위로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결국 본인들이 믿는 신정 개념, 즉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방법을 인과응보 한 가지로만 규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욥의 고백 앞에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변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들은 하나님 편의 선자들이 아닌 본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을 변호할 뿐입니다. 그리고 3장부터는 욥이 7일의 침묵을 깨고 하나님의 주권은 여전히 신뢰하지만 왜 본인이 어떤 이유로 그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지만 하나님의 침묵 앞에 매우 괴로워합니다. 그로 인해 세 명의 친구들이 순서대로 한 번씩 돌아가며 욥과 오늘 본문까지 논쟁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는 본인이 개인적으로 경험한 또는 특별한 체험을 통해 욥이 죄인임을 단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 빌닷은 조상들의 지혜와 전통으로 비춰봤을 때 욥의 고난은 그의 죄로 인한 징계가 됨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친구 소발은 욥의 괴로움의 호소를 변명으로 여기며 말이 너무나 많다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욥은 세 명의 친구들이 말하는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과응보 원칙은 굳이 환상을 통해서 알 필요도 없고 조상들의 지혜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 이런 징벌을 받을 만큼 죄를 범하지 않았다, 경건한 삶을 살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과 세 친구들의 차이점은 욥은 비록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세 명의 친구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아닌 하나님을 수단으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에게 복 주시는 분, 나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분, 이 땅에 평안을 주시는 분, 즉 하나님을 동사적으로만 접근합니다. 무엇 무엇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의 어찌 보면 금융 상품으로 여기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동사가 아닌 명사적으로 접근합니다. 바로 주권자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런 고난을 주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응답을 하시지 않으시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일어난 일인 것임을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욥 또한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복 주시는 분으로 여겼습니다. 의인에게 복 주시고 악인에게 심판을 주시는 인과응보의 법칙으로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 욥과 관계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시는 분에서 결국 하나님을 주권자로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하나님께 해야 할 책임의 삶으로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아버지와 어머님을 말합니다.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시는 분, 음식을 해주시는 분도 맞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반대로 자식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는 것, 돈을 많이 주는 직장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나의 자식은 나의 자식이고 나의 아버지, 어머니는 나의 아버지, 어머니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장 12장에서 욥은 세 친구들의 말들을 지식적으로 대응을 했다라면 오늘 본문은 조금은 이성에 호소하며 감성적인 부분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너희들은 말을 좀 그만하고 내 말을 들어달라라고 하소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친구들을 향한 변론에서 하나님을 향한 토로함으로 전환이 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친구들의 말들을 비판합니다. 두 번째는 친구들에게 하는 부탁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친구들의 말을 비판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비판합니다. 1절부터 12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들어 깨달았느니라. 2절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3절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4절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5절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6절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7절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8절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9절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10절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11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12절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선 1절과 2절의 첫 번째 비판이 시작합니다. 욥은 너희들이 말하는 인과응보 법칙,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그 법칙은 나도 눈으로 보았고 귀로도 들은 것으로 깨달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처럼 환상까지 볼 필요도 없고 빌닷처럼 조상들의 지혜까지 올라갈 필요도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그들이 말하는 그 인과응보 법칙을 나 또한 너희 못지않게 잘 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3절의 욥은 그 답을 찾기 위해 이제는 친구들과 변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욥의 두 번째 비판은 4절에 보시면 친구들의 말은 진리가 아님을 선언합니다. 거짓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다 라고 말을 하고 이어서 한 가지 예로 쓸모없는 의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왔지만 그들은 위로가 아닌 오히려 폭력을 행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들을 향하여 쓸모없는 의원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책으로만 공부한 의사고 한 번도 환자를 진찰해 본 적이 없는 거짓된 의사, 의대 지원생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5절과 6절의 욥은 친구들이 해야 할 행동은 욥의 고통 앞에 말이 아닌 침묵으로 그와 함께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번째 비판은 7절에 그들은 하나님을 변호하는 자로서 교만한 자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7절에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속임을 말하려느냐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두 번째 비판, 거짓말하는 자와도 연결은 되지만 지금 욥이 하고 싶은 말은 그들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변호하려는 그 자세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8절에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 인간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변호하려고 하는 것은 교만이 됨을 간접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의로움을 스스로 증명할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욥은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도 그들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거짓된 행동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절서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판단하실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12절에 그들의 격언과 속담은 사라지는 재와 같고 무너지는 모래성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욥의 고난을 경험하지도 못한 채 머리로만 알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관을 욥에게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비록 욥은 고난 속에 있지만 하나님과 관계 속에 머물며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욥의 세 친구들은 머리로 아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그들의 수단으로만 바라보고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욥이 친구들의 말을 세 가지로 비판합니다. 첫 번째, 그들이 알고 있는 인과응보 법칙은 욥도 마땅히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판은 그들의 말은 거짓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욥의 고난을 경험하지 못했으면서도 모든 것을 다 아는 것 마냥 욥에게 회개를 촉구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돌팔이 의사입니다. 세 번째 비판은 그들은 하나님을 변호하는 교만함을 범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욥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 편의 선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이 믿고 있는 신관을 무기로 욥을 괴롭게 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친구들에게 하는 부탁입니다. 총 두 가지 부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3절서부터 19절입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14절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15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16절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17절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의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18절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19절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총 두 가지 부탁입니다. 첫 번째 부탁은 이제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제발 내 말을 들어달라라고 하소연합니다. 13절의 욥은 직설적으로 친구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들은 더 이상 말하지 말고 내가 말할 수 있도록 토로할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닥치던 내가 감당할 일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14절에 고대의 표현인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직역으로 해석한다면 내 자신의 살을 뜯어먹고 내 손으로 내 생명을 끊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스스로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친구들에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탁은 본인의 고난은 죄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알아달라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나의 경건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도 떳떳함을 욥은 드러냅니다. 15절의 욥은 하나님이 결국 그의 생명을 곧 거두어 가시겠지만, 그래서 소망은 없지만 본인의 경건한 삶만큼은 하나님께 아뢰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16절에 비록 육신의 죽음은 다가올지라도 그의 경건한 삶을 통해 그가 구원받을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17절의 욥은 다시 한번 두 가지를 부탁하며 강조합니다. 친구들이 반드시 들어야 할 것은 그들은 조용하고 이제는 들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18절에 내가 비록 나의 고난을 토로하고 있지만 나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로운 삶을 살았다라고 양심적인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19절에 나와 더 이상 변론할 자가 누구냐라고 외치며 본인은 결국 죽게 될 것으로 어려운 현재의 감정을 다시 한번 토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친구들에게 부탁하는 말입니다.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욥의 고백을 좀 들어달라 부탁합니다. 두 번째는 욥이 비록 지금 현재 고난 속에 죽을지라도 욥의 경건한 삶으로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욥과 세 친구들은 너무나도 다른 길에 서 있습니다. 욥은 고난의 길에 서 있고 세 친구들은 편안한 길에 서 있습니다. 즉, 이 세 친구들은 욥의 고난을 경험하지 못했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모든 것을 아는 것 마냥 돌팔이 의사처럼 욥을 회복시켜 주겠다 말하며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 편의 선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그들을 향해 거짓말을 하는 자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비록 욥은 고난 속에 있지만 욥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주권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는 더 이상 해결책을 친구와 토론에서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그 방향을 전환해 갑니다. 왜냐하면 그 해결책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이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어느 정도 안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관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혹시 하나의 상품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그래서 보다 더 많은 이 땅의 복을 간구하고 은혜를 간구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예수님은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릅니다. 분명 예수님은 우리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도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이상으로 우리들이 그분의 뜻을 따라야 하는 우리의 주인됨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되십니다. 우리들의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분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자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여기며 그분과 함께 어떤 고난이라도 나의 작은 십자가를 날마다 지며 그분의 뜻을 따라가며 살아가야 하는 사명, 거룩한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요한 1서 5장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오늘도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화창한 하늘을 주시고 땅을 밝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공기를 마시게 하시고 맑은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몸의 모든 감각과 생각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때로는 치이고 알 수 없는 고난으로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매 순간마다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내 기도를, 나의 한탄을, 나의 고백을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의지할 곳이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지혜가 부족하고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 주님이 붙들어 주소서. 어리석은 길로 가려고 할 때, 죄악의 길로 가려고 할 때 나를 멈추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선명하게 보여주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에 아버지를 갈망하는 마음을 주사 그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게 하소서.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